리허설 하기 전에 콘티를 가르쳐 주시잖아요. 한 사람 두 사람 지나서 바로 꺾어지면은 중앙으로 머릿속으로 기억을 해놨는데 본공에 들어가니까 앞에 계신 분이 콘티를 실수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감지를 못하고 중앙을 잘못 이제 감지가 된 거죠.
그럼 그 플라멩코가 왜 어두운 조명에서 하는지
네. 되게 무거운 느낌이거든요, 플라멩고가. 왜 우리나라 그 한국 무용도 한을 풀어내는 무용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플라멩고도 집시들의 춤이니까 자기 내면의 혼, 한을 좀 풀어내는 춤이어서 그렇게 좀 어둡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희량님을 표현할 수 있는 수식어를 하나 정한다면
지치지 않는 에너자이저? 뭔가 정열적이고 열정이 식지 않는 그런 인생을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에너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플라멩고 무용수이자 시니어 모델 활동을 하고 있는 김희량입니다. 저는 지금 중증 시각장애인을 갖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시력이 안 좋긴 했었는데요. 이십 대 때 점점 시야가 좁아지면서 병원에 갔더니 어, 원인을 알 수 없다. 그래서 그렇게 지내다가 이십 대 후반 정도에 이제 결혼을 하고 병원에 다시 갔었죠. 그때 당시에 망막색소 변성이라는 질환이다. 이게 실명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장애 일 급을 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신분을 읽을 수 있는 정도?
아니요, 글씨를 못 본 지 제가 지금 이십 년이 넘어서 거의 삼십 년이 다 돼가요. 제가 지금 이렇게 똑바로 앉아 있잖아요.
네.
그러면 앞에 있는 뭐 카메라든지 중심은 아예 없어요. 주변 환경이 어두운데 거기에 또 어두운 물건들이 있다. 그러면 아예 감지를 못하고 어두운 그 환경 속 안에 뭐 하얀색 물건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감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무용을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시각장애인 되고 나서 그 복지관에 기초재활을 받으러 갔다가 혹시 그 시각장애인 여성을 대상으로 한 무슨 댄스나 춤 같은 프로그램은 없냐고 물어봤더니 플라멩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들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갔을 때 그 하시던 분들이 뭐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막 이렇게 춤을 추시더라고요. 뭐 치마도 잡고 탭댄스처럼 발소리도 구르고 뭐 손뼉도 치면서 춤을 추길래 파워 넘치고 임팩트 있는 느낌? 그런 느낌에 저는 매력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신청을 해서 그때부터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플라멩고는 어떤 춤인가요?
어, 플라멩코는 그 스페인 민속춤이고요. 강렬하고 정열적인 그런 매력이 있는 춤이에요. 그 춤과 또 노래와 또 기타 연주가 이 세 가지 요소가 잘 어우러져서 춤을 추는 그런 플라멩고 춤입니다.
그 안무를 습득하는 방식은 어떻게 하세요?
네.
그러니까 일단 선생님께서 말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설명을 듣고 제가 그 동작을 표현을 하면 선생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잡아주세요. 선생님이 또 포즈를 취하시면 제가 가서 선생님 몸을 이렇게 만져보고 똑같이 이제 동작을 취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이제 습득을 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비장애인 분들이 배운다고 하면 예를 들어 한 달에 배울 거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석 달? 그러니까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을 해주고 또 몸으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네.
플라멩코 이외에 관심 가는 장르의 춤이 있으세요?
팔월 달에 그 경기도 무용단 프로 무용수들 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퓨전 한국 무용을 공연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는 그 연습 과정이 너무 재밌던 거예요. 나만의 내 것을 좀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표현이 좀 필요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표출하다 보니까 한국 무용도 한번 배우고 싶고 또 요즘에 또 락킹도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laughs> 배우고 싶은 생각이 좀 있습니다. <laughs>
나의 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포즈가 참 아름답다고 생각이 <laughs> 드는데 <laughs> 몸의 선이 참 이쁘다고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쉽다면 아 진작에 왜 하지 못했을까라는 <laughs> 아쉬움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라도 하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우리 한국에서 플라멩코를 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많지는 않은가 봐요.
네, 많진 않아요. 그게 대중화가 되질 못해서 네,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경쟁하는 그런 대회 같은 거는 아예 없는 건가요, 플라멩코?
네네. 그냥 플라멩코 학원에서 뭐 정기 발표회 하는 정도?
혹시 그럼 그동안 이제 플라멩코를 추시면서 좀 기억에 남았던 그런 게 있으실까요, 에피소드가?
네. 어, 재작년에 공연을 했었는데 그게 조금 큰 무대였어요. 그 작품이 시그리아라는 작품이었는데 망토 가지고 하는 작품이었거든요. 막 휘두르고 막 격렬하게 막 춤을 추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와서 제 허리를 잡더니 희량 씨 여기가 앞이에요 하더니 저를 돌려놓는 거예요. 계속 춤을 추면서 어 이게 뭐지? 무슨 상황이었지? 나와서 무슨 상황이었냐고 물어봤더니 턴을 돌면서 뒤를 보고 제가 춤을 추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너무 아찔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재밌는 이, 일화로 생, 남는 거죠.
최근 연기와 음악을 비롯한 문학의 여러 분야에서 장애인들의 활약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모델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시각장애 일 급인 김희량 씨는
런웨이를 걸을 때도 그러니까 아, 내가 이제 뭔가 아래서 깨어나서 세상 밖으로 나가는.
비장애인들과 함께 배우면서 자신만의 장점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네, 모델은 혹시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laughs> 모델도 <laughs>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좀 있었어요. 있었는데 나하고는 정말 다른 세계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제가 또 진행성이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이거를 하지 않으면 후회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신랑이 어느 건물에 갔는데 그 건물 엘리베이터 안에 그 광고가 나오잖아요. 국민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시니어 모델 하는 그 광고가 나오더래요. 그래서 그 다다음 날 전화를 해서 제가 시각장애가 있는데 그 시니어 모델 교육과정을 밟을 수 있겠느냐 했더니 어느 정도 보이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형태하고 움직임은 느낄 수 있다 했더니 그럼 일단 한번 와봐라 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눈 크게 뜨고 <laughs> 집중을 잘했죠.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어, 괜찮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과정을 일 년 동안 배웠습니다.
그러면 그 런웨이를 서실 때는 방향과 끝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또 어떻게 계산을 하세요?
입장할 때 출발 신호를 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자국 가서 오른쪽으로 돌면 중앙인 거예요. 그 중앙 부분에서 센터까지 그 발자국 수를 꼭 세야 돼요. <laughs>
희량님의 그 건 모습만 보면은 사실 그 시각장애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거든요.
네.
그로 인해서 생기는 일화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아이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이제 학교를 보낼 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람이 지나간다는 건 알지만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는 거죠. 그 상대방은 저한테 이렇게 인사를 했나 봐요. 머리로 이렇게 인사를 하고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저는 그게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당당하게 그냥 지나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 주위에 그 엄마들이 조금 성격이 까칠한가 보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시각장애가 있다고. 그랬더니 아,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한테 와서 이렇게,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이렇게 아는 척을 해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익숙한 공간은 캔을 안 들고 다녀도 되고 초행길이나 왠지 복잡한 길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꼭 캔을 짚고 다녀요.
아직 우리 사회에 부족한 인식이라든지 뭐 복지라든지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인식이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캔을 들고 가면 또 주위에서 어, 어디 가시냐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또 먼저 말씀들을 해주시고요. 근데 일상생활에서 좀 불편한 점은 그러니까 식당이나 이런 커피숍에 가면 다 키오스크로 지금 하잖아요. 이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카드는 예전에는 카드를 주고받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카드를 꽂아주세요 그러시잖아요. 또 그런 부분 하나하나가 좀 불편한 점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많이 개발이 돼서 빨리 그런 불편한 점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용이나 모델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저런 사람도 아, 저렇게 활동을 하는데 어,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말씀들을 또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 그 도전이 또 다른 도전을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가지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 꼭 시작하셔서 또 새로운 삶을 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